네, 기재위 간사 류성걸 의원입니다. 어, 지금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경제도 불확실한 상황이 많습니다. 그럼 이때 홍남기 부총리가 때 아닌 경제 성장률 자화자찬을 하고 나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홍 부총리 에스엔에스 상에 우리나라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평균 성장률은 지 세븐 국가를 모두 상회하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평균 성장률 역시 가장 높다고 밝히면서 정부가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한 덕분에 경제 성장까지 이루어낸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이 전망이 밝다면은 참 다행한 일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는 파산 선고를 사실상 받아서 눈물의 삭발식을 지금 하-, 현재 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급감한 수익을 어떻게 회복할지 지금 사실은 막막한 상황인데 지금 우리 경제가 밝다, 우리 경제 잘했다 이렇게 자화자찬할 그런 때입니까? 어, 해당 수치는 지난 일월 이십오일 날 발간된 아이엠에프의 세계 경제 전망을 인용한 것인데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이십일 년 우리나라의 지디피 성장률은 사 점 영 퍼센트로 조사 대상국 삼십 개국 중에서 십구 위로 나타나서, 어, 결코 높다고 할 수 없습니다. 또 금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경제성장 전망치는 이십사 위로서 사실상 거의 꼴찌의, 에, 수준입니다. 특히 지 세븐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보다도 낮게 전망된 곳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억지로 삼 개년, 예를 들어서 이십 년에서 이십이 년, 또 사 개년, 이십 년에서 이십삼 년 평균을 내어서 우리의 경제 전망이 밝은 것처럼 말하는 것은 눈 가리고 앙화는 통계 마케팅을 하는 것 같아서 씁쓸한 마음입니다. 어, 작년도에 사 점 영 퍼센트 경제 성장, 어, 여기서는 추정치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만 이것은 전년도 역성장의 기저효과와 정부의 억지 돈풀기가 작용한 그런 수치라는 분석이 전문가들 사이에 지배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는 장밋빛 전망이 사실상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부는 국민이 피부로 느끼는 것과 부합하지 않는 자화자찬보다는 조심스러운 자세로 실질적인 방법으로 서민들의 아픔을 보듬는 데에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